자, 한의사로서 연구 방법론을 이해할 때 이건 안 하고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 되게 재미없어요. 도대체 증거란 무엇인가 하는 얘기인데요. 많은 한의사들이 이걸 잘 모르고 있어요. 뭐 한의사뿐만 아니에요. 제가 만난 의사들도 이 evidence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어요. 우리가 특히 근거 중심 의학 이비엠에서 말하는 evidence가 뭔지 정확하게 알아야 그 다음 단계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뭐냐? 논문을 보고 옥석을 가리는 일이죠. 옥석을 가리는. 이게 정말 이 쓰레기들 속에 어, 내가 진지하게 들어 귀 기울여야 될 의견인가. 이걸 모르면 논쟁에서 맨날 지는 거예요. 자, 이거 보면 스웨덴 총리인데, 야, 이거 했을 때 우리들 다 비판했거든요. 근데 스웨덴 총리가 어떻게 말하는지 보세요. 증거는 없는 상황입니다. 모두가 다 증거를 통해서 얘기합니다. 근데 그 증거를 제대로 사용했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이 증거는 근거라는 말과 대비됩니다. 우리는 근거, 증거 다 똑같은 말로 쓰이는데 기원, 그 기원 후 백 세기, 일 세기, 그러니까 백 년쯤에 갈렌이라는 의사가 어떻게 이 증거와 근거에 대해서 얘기했는지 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갈렌은 그 현, 그 의학, 서양 의학의 아버지죠. 뭐 히포크라테스가 기원전 사 세기면 갈렌이 일, 이 세기를 살았거든요. 갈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two criteria, reason과 experience에 발 딛고 서 있다. reason과 experience에 발 딛고 서 있다. 하나는 근거고 경험입니다. 뭐 얼핏 비슷한 거 아니야? 여기서 말하는 근거는요, 추론에 의한 근거입니다. 어, 일 더하기 일은 이니까 이 더하기 이는 사일 거야 라는 게 reasoning이고요. Experience는 그걸 더해봤더니 진짜 됐는지 확인하는 게 experience입니다. 근데 갈렌은 신기하게도 합리주의적인 이성, 그러니까 사변적으로 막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어서 만들어낸 결과, 어, 저기 백은 저기 폐병이었으니까 흑은 신병이었고, 그리고 뭐 심은 저기 빨간색이었네. 어, 그럼 노란색은 당연히 B지. 이런 게 reasoning이거든요. 공백을 추론에 의해서 메꿨잖아요. 근데 experience는 이게 다 하나하나 걸쳐보기까지는 그 generalize 시키지 않는 거거든요. 그럼 둘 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상한론을 좋아하는데 상한론은 경험에 의해서 쓴 거라고 생각해서 좋아하고요. 거기도 물론 음양오행이 있고 오운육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reason도 있고 experience도 있는데 장종경 선생님은 experience만 쓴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명대에 쓰여진 많은 책들, 특히 뭐 두청량 소산화, 뭐 수기, 침해 수기법들, 뭐 다양한 그 맥진의 그 베리에이션들 이런 것들은 제가 보기엔 다 사변적이에요. 그거 하나도 검증 안 됐어요. 갈렌이 그걸 비판합니다. Experience provide necessary confirmation to truth found by reason. Experience 통해서만 이 근거는 증거를 통해서만 증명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evident knowledge of fundamental truth에 이르는 길이라고 갈렌이 얘기한 거거든요. 이 speculative한 philosophy들은 문제가 뭐냐면 증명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만 의원에 의해서 수만 가지 침법을 만들어 놓고 실제로 검증하지도 않았고 야, 이렇게 아름다운 논리를 봐라. 이런 게 너무 많다는 거죠. 한약, 한의학 세상에. 뭐 의학도 똑같았고요, 옛날에. 그 갈렌은 그런 태도를 비판하고 근거와 증거가 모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도 근거와 증거가 배치되는 상황이 엄청나게 많아요. 음, empirical evidence는 이게 observation, 관찰에 의한, 실험에 의한 거고요. rational evidence는 inference, 추론에 의한 그 사변적 결과인 거죠. 둘 다 evidence라는 말 붙였습니다, 제가. 근데 하나는 근거, 하나는 증거, 이렇게 한국말로 판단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이렇게 연결되죠. 뭐 연역법이나 귀납법으로. 이 empirical evidence라는 거는 경험주의에 의한 거니까 인덕션, 귀납적인 거고요. rational한 거는 연역적인 거죠. 우리가 어떤 범인을 추리하는 과정은 이 연역적이죠. 그러니까 근거에 의해서 하죠. 하지만 그것을 잡아넣는 행위는 증거가 있어야 돼요. hard evidence. 그래서 이 범인이 하는 얘기가 딱 이 research methodology를 잘 요약하고 있어요. 그건 다 hypothesis 아니냐. 그건 너의 가설 아니냐. Evidence가 있느냐. 이 hypothesis는 뭐 in vitro study일 수도 있고요. 과거 literature에 의한 여러분들의 opinion일 수도 있고요. 그 말이 될 법하죠. 특히 제가 요즘 싫어하는 건 science에 based한 이 hypothesis들입니다. 뭐 이런 게 뭐 이런 neurotransmitter를 어떻게 하니까 뭐 이런 저기 분비 물질 분비하니까 이게 효과가 있다. 이게 다 hypothesis거든요. 그런 거는 evidence가 아니에요. 이게 이, 이 범인이 하는 말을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거 다 hypothesis잖아. 진짜 substantial한 evidence 어디 있어? 되게 재밌, 재밌는 이 커멘트입니다. 이 연구에 대한 그 목적을 볼 수 있는. 음, 여기 보면 이 최근에 문제가 됐다. 아이부프로펜과 코로나 바이러스. 사실 아이부프로펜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나쁜지 좋은지 아무도 몰라요. Evidence가 아직 없거든요. 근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쓰지 말라 그랬거든요. 뭐에 의해서? 근거에 의해서. 어떤 근거? In vitro 근거가 있었어요. 아이부프로펜을 먹으면 그 특정 enzyme이 boost 돼가지고 그 boost된 enzyme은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악화시키는 데 역할을 한다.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거는 known fact인데 증거가 되기엔 부족한 팩트죠. 거기를 가지고 확장해서 추론해서 사람한테도 안 좋다라고 했다가 이제 나중에 비판을 받죠. 이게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 증거로 그런 얘기를 했느냐. 근거는 있지만 증거가 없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다시 상관없다. 뭐 타이레놀 쓰던 애드빌 쓰던 맘대로 해라. 이렇게 다시 발표한 거죠.
이런 게 다 증거에 의한 꽤 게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증거를 제대로 판단할 수 있지 않으면 이 게임, 이 대사에, 대화에 낄 수조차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무죄를 증명할 수도 없고 <laughs> 나쁜 놈의 유죄를 증명할 수도 없습니다. 연구 방법론을 모르면. 음, 이런 식이죠. 전문가들이 evidence가 없다. 이 이부프로펜이 코비드 나인틴의 progress를 악화시킨다는. 그리고 laboratory experiment가 있는데 이부프로펜이 이 에이씨이 효소를 더 boost해서 이걸 악화시킬 수가 있겠다. 이거는 추론이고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이렇게 theoretical한 부분일 것이다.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교훈 첫 번째는 이 의학의 바탕에서 제대로 된 decision을 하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이건 더블유에이치오가 이부프로펜이 맞는지 틀린지 아직도 모릅니다, 사실. 근데 그런 불확실성을 합리적인 그 방법론의 바탕에서 결정을 해야 되니까 되게 어려운 거죠. 그리고 이거는 뭐 이렇게 국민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도 어렵지만 당신의 환자를 대상으로도 <laughs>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적법한 그 생활 습관도 교육시켜야 되고 근거에 의해서 teaching도 해줘야 되고 예후도 얘기해줘야 되고. 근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근거에 의해서 환자한테 teaching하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걸 근거에 의해서 정확하게 하려면 제가 보면 뭐 많은 의사들이 다 근거 없는 얘기를 환자들한테 너무너무 많이 해요. 이게 첫 번째 교훈이고요. 어, 이것도 되게 재밌는 사건이었는데 이렇게 신문에 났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더 크게 났고요. Anti-parasitic drug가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도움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게 신문에 났는데 뭐 디엔에이 뭐 구조를 바꿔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런 얘기가 다 scientific하게 보이잖아요. 그게 증거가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거 다 근거일 뿐이에요. 추론에 의한 근거, in vitro 실험에 의한 그것도 증거죠. 경험인데 그게 사람한테 적용되기까지는 추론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remove all viral 알엔에이 이런 거 딱 나오면 이게 진짜 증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과학적으로 보이지만 증거가 아니에요. 이게 마치 링컨이 그 얘기한 거랑 똑같습니다. 이게 링컨이 실제 얘기한 게 아니죠. 그 있다고 해서 사진 있다고 해서 그게 믿지 마라. 자, 그랬더니 이게 신문에 났어요. 우리나라 신문에서 어떻게 났냐면 심각하게 난 게 뭐 삼십 분 내에 뭐 거의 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인다. 이 기생충약이. 그 기생충약 그 알벤다졸 그 약 암 갖고도 엄청 난리 났잖아요. 그 댓글에다 엄청나게 그래 기생충약 갖고 치료해야지 코로나 바이러스 막 이런 얘기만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썼어요. 비누도 바이러스 죽여. 그럼 비누, 비누 먹으면 코로나 바이러스 죽일 것 같아? 이게 진짜 얘는 좀 몸 좀 배운 애입니다. 비누도 이렇게 실험실에서 하면 샬라에다 세균 배양해서 하고 바이러스 배양해서 하면 다 죽여요. 비누도 되게 빨리 죽여요. 근데 그게 치료제가 안 되죠. 이거랑 이 저기 antiparasitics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비누랑. 그러니까 근거만 있는 얘기입니다.
뭐 여기서 막 다 뭐 개만 개 구충제니까 뭐 이런 얘기 하죠. 근데 진짜 웃긴 건 이, 이 일이 질, 진짜로 일어났어요. 비누를 먹는 사람들이 여기죠. 트럼프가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왜 과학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한 겁니다. 연구 방법에 대해서 무지하니까 일개 대통령이 일 개국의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이거 뭐 비누나 살균제가 다 죽이는데 이거 가지고 연구해보면 안 돼? 어처구니가 없죠. 자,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교훈입니다. 다 아시죠? 이 사건. 트럼프가 이거 살균제 갖고 얘기해가지고 막 실제 삼십 명인가가 막 먹었대요. It is not always true because it is based on scientific research from famous university or laboratory. 아무리 그게 뭐 알엔에이니 뭐 저기 neurotransmitter니 이런 얘기 한다고 해서 그게 증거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아는 정말 많은 한의사들이 그런 증거에 의해서 이 효과가 있다라고 너무나 당당하게 주, 주장하면 전 되게 창피해지는 거죠. 같은 한의사로서.
Create a problem for me.
그래서 빨리 잘 이런 거 좀 가르쳐주고 싶어요. 뭐 요즘 젊은 한의사들은 다 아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래서 제가 이게 재미 웃, 웃기지만 않다는 겁니다. 우리도 똑같이 이런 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Making than others. Um,
제대로 된 증거가 아닌데 그 증거를 가지고 막 이렇게 많은 연구 결과가 있는데 왜 의사들은 왜 침을 안 쓰냐, 뭐 한약을 안 쓰냐.
got me a little later.
그게 의견이지 실제 증거를 보여줘야 됩니다. 자,
A few days I was not feeling good.
이 empirical evidence라는 것은, 이 evidence라고 부르는 경험적인 증거라는 것은 실제 우리 상식과 어긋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식과. 첫 번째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인데요.
Yeah, I've been pretty. I've been
뜨거운 물이 냉장고에 들어가면, 냉동실에 들어가면 더 빨리 언답니다. 이걸 발견한 게 초등학생이었어요. 음페바라는, 음페바라는. 학생들의 놀림거리가 됐죠.
honestly, when I
근데 나중에 이게 다 밝혀졌어요. 그래서 효과가 음페바 효과라고 불렸어요. 그 경험과 상식, 그러니까 근거, 기존의 과학적인 근거랑 부딪힌 예죠. 근데 당연히 경험이 이겼어요. 뭐 당연히는 아니지만 이게 상식이라는 것은 당연히 찬물이 더 빨리 얼지. 근데 해보니까 뜨거운 물이 빨리 어는데 이거는 empirical evidence, 이거는 뭐 기존의 상식, reference에 의한 reasoning 이런 대립의 예인데요. 되게 재미, 재밌는 건 데카르트랑 베이컨도 똑같이 이 사실을 관찰했었대요. 그게 책에, 그 사람들 책에 나온답니다. Slightly tepid water freezes more easier than which is utterly cold. 이거 뭐 in the original Latin, aqua 저저저저. 그리고 여기 데카르트 얘기 나오죠. 이거 베이컨의 얘기고요. One can see by experience that water that has been kept on a fire for a long time freezes faster than others. 이런 사실들을 <laughs> 아까 얘기했던 그 인식론의 두 가지 연역법과 귀납법을 얘기했던 베이컨과 데카르트가 똑같이 얘기했다는 게 너무 웃기죠. 그 다음에 비극적인 슈멜바이츠, 이 사람 잘 아실 거예요. 요즘 많이 화제가 돼서. 이 사람 얘기는 두 번째로 아까는 상식과 empirical evidence가 배치된 얘기였잖아요. 이 사람은 당시의 과학적 근거와 배치됐습니다. 이 사람이 가지긴 그 경험적 증거가. 이 사람 보니까 손 안 씻으면 죽는 거예요, 산모들이. 근데 당시에는 미생물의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유수의 대학 교수들이 그걸 반대했어요. 근거를 대라. 왜, 왜 죽냐? 왜 손 씻는 게 문제냐?
Uh,
지금 생각하면 어처구니가 없지만 똑같은 일이 지금 이십일 세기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sometimes, as I said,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 과학적 체계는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과학적 체계가 완전한 줄 알아요. 그러니까 미생물의 세계가 없던 때는 손 씻는 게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that
슈멜바이츠는 실제 정신병원에 입원했는데 거기서 입은 상처로 일주일 만에, 아, 이 주 만에 죽어요.
for a few hours,
사십칠 세에. 얼마나 비극적인 일이에요.
um, but um,
이런 evidence가 과학, 그 당시의 과학에 어긋나는 사례를 보여줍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따라야 할 것인가?
consistent and less
어렵죠. 어, 지금 얘기하는 과학적인 근거들 뭐
strong.
있는데 그거랑 어긋난단 말이에요. 지금 새로 발견한 사실은. 그럼 그걸 왜 이 사실이 이런 새로 발견된 사실이 일어나는지 손, 손을 씻으면 덜 죽고 손을 안 씻으면 죽는지를 밝혀야 되는 거죠.
It takes a while sometimes.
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Science Based Medicine이라는 사람들도 생각났어요. 생겨났어요. 이거 어떻게 됐냐면 그래서 이제 근, 그 후근대가 되면서 이제 근대가 무너지면서 뭐 EBM 같은 게 그런 작업의 일환인데 이 rationalism, rationalism, 합리주의가 근대의 상징이잖아요. 합리주의가 붕괴되고 경험적인 그, 그 실증적인 가치가 더 중요하다라는 시각들이 대두된 겁니다. 그래서 그 일환에서 acupuncture study도 침 스터디도 되게 많아진 거예요. 야, 침의 기전이 뭐가 필요해? 어떻게 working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근데 침이 정말 working하면 우리가 그거 써야지 라는 게 이비엠의 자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구들에서 침이 뭐 아, 아이부프로펜만큼 효과가 있다, 진통하는데 그럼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science based medicine 하는 사람들은 그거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이 사람들은 그래서 뭐 주술이나 어떤 약이나 똑같이 효과가 있다라고 경험적인 증거로 밝혀지더라도 우리는 똑같이 그걸 취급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이 사람들의 주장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Even though 이게 shamanic talisman 부적이 해열제랑 똑같이 작용한다고 해서 실험 결과 똑같다고 해서 우리가 부적을 해열제보다 더 우선해서 사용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science와 이 경험적인 증거를 절충해서 받아들여야 된다. 이게 science based medicine 하는 사람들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 그 사람, 자기, 이 사람들은 그 evidence based medicine이 가졌던 갭을 이렇게 메꾼다라고 얘기하죠.
여기 보면 blind spot, 이비엠의 그 약점을 메꾼다고 얘기합니다. 똑같이 증거가 나왔다고 해서 그 증거를 어떻게 가짜 취급해? 이게 science based medicine 주장하는 사람인데요. 이 부적을 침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침과 해열제가 똑같이 효과가 나오면 당연히 침 써야죠. 혹은 더 좋게 나오면. 근데 science based medicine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이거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메커니즘이 밝혀졌기 때문에 이걸 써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되게 웃기는 일입니다. 근데 우리 한의사들은요, 심지어 laboratory 그 연구자들도요, 이걸 헷갈려요. 그 경험적인 그 사람에 의한 증거만 증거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어, 여기 summary입니다. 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게 scientific한 용어를 쓴다고 해서 그게 증거가 있는 게 아닙니다. 특히 침에서 침이 뭐 어떤 기전이 뭐고 뭐 gate theory가 어쩌고 저쩌고 이건 다 침이 working하는 근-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Hypothesis를 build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비엠은 모든 이 그 추론에 의한 근거들을 다 부정합니다. 이게 닥터 사켓이 원래 주장했던 그 핵심적인 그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비엠은 sometimes 가끔 아주 counter intuitive합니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근데 경험들이 다 경험에서 나온 게 그래서 또 그 소중하거든요. 그 다음에 기전, 설명할 수 있음, explainability는 막 scientific해 보이지만 어 그래서 working하는구나, 어 침이 이래서 working하는구나. 그게 근대적인 사상이에요. 모더니즘의 사상이고요. 근데 그건 증거가 될 수 없다 그랬잖아요. 현대에 와서는 아, 원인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working해. 이게 현대 사상입니다. 근데 아직도 환자들도 한의사들도 되게 많이 그 근대 사상에 빠져 있죠.
I went to
자, 한번 이게 연습 문제인데요. 한번 보면 어, acupuncture는 그 진통 효과가 확 증명되어 있다.
I
많은 리서치들이 그 endogenous opioid, 그 몸에서 오편 아편 분비를 분비시킨다, 촉진시킨다. 되게 scientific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건 전혀 evidence가 아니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증거들, 티씨엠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에 도움이 된다 하면서 이제 이런 논문을 인용을 합니다. 이거 보면 이제 뭐 티씨엠이 그 자기네 병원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그리고 되게 효과 봤다 이렇게 얘기하는 논문이거든요. 이런 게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 다음에 type of study 이런 걸 좀 살펴볼게요. 그다음에 이것도 되게 재밌는 예인데요. 우리가 외계인이 증, 존재한다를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근대라면 이렇게 설득하면 됩니다. 어, 우리 우주상에 몇 개의 별이 있고 몇 개가 우리 지구랑 똑같다. 그 다음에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오백 billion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 있으니까 이게 외계에 생명체가 없다라는 거는 이 추론에 의해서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되게 그럴싸하잖아요. 되게 scientific하고. 이 두 번째는 로즈웰이라는 미국의 소도시에서 농부들이 유에프오를 봤대요. 이거는 되게 경험적이죠. 얘네들은 못 배운 farmer들이고 이거는 우주 물리학 하는 사람들인데 이비엠의 관점에서 보면 B만이 증거입니다. 농부들이 실제로 본 건 증거고요. 이건 추론에 의한 근거입니다. 이 추론에 의한 근거 때문에 다른 연구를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B만이 이비엠에선 증거가 된다라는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예예요. 이런 이비엠에 대한 evidence에 대한 개념을 좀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in vitro study는 이것도 경험적인 증거죠. Experiment 한 거지만 하지만 사람한테 적용하고자 한다면 이것도 추론에 지나지 않습니다. 뭐 substance A가 바이러스를 죽인다. 그 저기 바이러스를 죽인다. 쥐에서. 근데 쥐는 사람이랑 비슷하다. 그러니까 A는 사람에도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런 게 다 간접적인 추론이거든요. 사실 추론을 백 퍼센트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을 실험할 수 없으니까. 하지만 이걸 최대한 줄이는 게 이비엠의 노력이에요. 그럼 이비엠에서 도대체 무엇이 강력한 증거이냐? 자, 이렇게 썼어요. 이 연구 방법론은 수사학이다. 성공적인 debate를 위한, 내 주장을 효과적으로 알리기 위한 수사학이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의 주장을 파해하기 위한 수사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research methodology는 연구 방법론은 실제 변증법적으로 발전해 왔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single arm study, 뭐 control group 있지도 않았고요. 그 다음에 control group 있은 다음에 blinding도 안 했어요. 근데 그게 어 내가 봤더니 acupuncture 이렇게 working해. 그랬더니 비판을 받는 거죠. 야, 그 플라시보랑 뭐가 달라. 그러니까 control group을 갖고 하고 어, 아니 저기 대조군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 Control group 갖고 하고 그랬더니 아, 그 뭐 저기 그 플라시보일 수도 있잖아. 이렇게 blinding 하고 이런 식으로 변증법대로 발전했습니다. 연구 방법론이. 뭐 systematic review, systematic review, meta-analysis 이거 다 최근에 나온 개념이에요. 뭐 유에프오를 얘기 예를 들면 내가 그냥 어, 내가 어젯밤에 봤는데 그러면 야, 너 술 취했겠지. 반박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야, 우리 여러 명이 우리 축제에서 다 봤어. 그러면 야, 그거 딴 거였을 거야. 유에프오 아니었을 거야. 그러면 야, 내가 주워 봤는데 이거 지구에 없는 물질이래. 그 흔 저기 파손된 게 떨어졌는데 뭐 이런 과정으로 증명해 나가는 과정이 연구 방법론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이 증거들은 수준이 있어요. 여기서 나온 증거. 야, 내가 유에프오를 봤는데, 랑, 야, 여기 저기 내가 파편 하나 주워왔는데 지구에 없는 물질이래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 증거에 따라서 증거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이걸 hierarchy of evidence라고 하고요. 이거는 칠십 년대에 사켓, 닥터 사켓, 이비엠의 아버지죠. 이 만든 level of hierarchy예요. 이거 되게 재밌는 게 여기는 아예 in vitro가 빠져 있어요. Animal study도 빠져 있고 case study가 맨 마지막이에요. 레벨 오고요. 맨 위가 systematic review 같은 거 별로 없었으니까 이때 나 있긴 했었는데 large RCT with clear cut result가 레벨 일 evidence입니다.
여기에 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해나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 가이드라인에서 이제 어떻게 레벨을 쓰는지, 증거의 레벨을 쓰는지. 이게 보통 그리는 hierarchy고요. 요즘 이거는 뭐 어디서 갖고 왔지? 구 번이니까 엔아이에이치에서 제가 따온 그림인데요. 여기 animal study나 in vitro laboratory study 같은 게 들어가 있죠. meta도 들어가 있고 이게 보통 요즘 많이 쓰는 거고요. 어, 뭐 다른 스터디, 다른 피라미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관점에 따라서 다양한 피라미드를 만들 수 있어요.
No, I never, I don't know that either.
자, summary. Topic: power of evidence is directly connected to type of study design. 자, 이런 evidence들은 이런 결국은 study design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게 외적 요소예요. 증거의 외적 요소. 스터디가 아무리 구질구질해도 이게 알씨티에 의한 증거랑 저기 case series에 의한 증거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in vitro나 이런 가설을 세우기 위한 실험은 증거로 채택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백날 acupuncture가 무슨 gate theory가 어떻고 뭐 endogenous opioid가 어떻고 이런 얘기하면서 effectiveness를 얘기해서는, 그러니까 효과를 얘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최하의 증거이거나 아예 증거로 취급되지도 않습니다.
Okay. Um, actually, I started taking warfarin.